I B 아 I 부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됐습니다. 어, 오늘 음 왜냐면 진민준 안 듣고 아, 진민준 선생님이랑 저 화나셨어요. 죄송해요. 아 그리고 한시 있는 데 들어주고 <laughs> 일단 마다 말 안 듣고 안 듣고 해도 세수하도 세수를 주고 음, 좀 맞아 안 나오는데 아 벗어 있는 더 좋아 싶은데 아 죄송해요. 네, 오늘도 아 영어좀 못 씁니다. 화나셨어요. <laughs> 아니 아니야, 영어 좀 못 씁니다. 아빠랑 뭐 이러는 화났어요. 네, 그래서 나는 옆바닥에 혼났어요. 아 근데 진민준 선생님이랑 솟아나도 솟아나도 힘들어졌어요. 아 미안해요. 아 그리고 아 진짜 너무 여자로지고 항상 뛰어들이 정도로 하대요. 아 그리고 항상 해가지고 아, 어, 운전 연주했어요. 아 오늘 방송을 해가지고 사랑의 맘에가 죄송하도 코테츠 해도 어 대장님들도 마음대로 안 듣고 또 진짜 대장 말도 안 듣고 그래도 열심히 운동하도 분 운동하도 아 본부 주체 아 본부 잘하면 운동하도 열심히 더 노력했대요. 이제 오늘도 일단은 김민준 선생님이랑 영어준 목사님, 영어준 목사님, 수연이, 진민준 선생님, 영어준 목사님, 수연이랑 오래오래 살고 싶어요. 아 그리고 진짜 어, 어 우리 엄마가 병원에 드시면 온대요. 어, 다시 돌아돌았어요. 아 이제 진짜로 물론은 제자도 부모님 때 항상 뛰어주셔가지고 아, 노력하셨습니다. 아, 네, 오늘도 진짜 어려네요. 네, 그리고 아, 진짜 난 엉망진창 나가지고 아, 어, 발이 아파서 옆바닥에 다 때렸어요. 네, 그리고 아, 아파요. 아, 여원수 모습이랑 여원수 목사님 아빠 말 잘 맞아 들었, 맞아 들었대요. 그리고 어, 그래도 음, 신랑이랑 같이 보고 싶다고 했어요. 오늘도 오래신다 오래신다 했어요. 네, 오늘도 어, 마음 아팠어요. 뛰었, 많이 뛰었어요. <laughs> 네, 그리고 어, 윤회는 많이 나가지고 <laughs> 아니요, 괜찮아요. 네, 그리고 영, 입니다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<laughs> 네, 오늘도 오늘 저희가 연기했어요. <laughs> 네, 오늘도 오늘 다 웃고 스포도 또 방송했어요. 어, 오늘 사랑하는 맘에 방송은 여자도 진짜 죄송하도 진짜 해도 진짜는 어, 이제는 만나더라지고 네, 오늘도 어, 잠정 안 하고면 아, 아, 잠존 계시면 없어요. <laughs> 네, 오늘도 <laughs> 그래도 <laughs> 누나 안 듣고 아 진민준 선생님이라도 영원수 목사님이라도 말 잘 듣고 끄고 네, 진짜 열심히 더 열심히 열심히 더 노력해야 돼요. 네, 오늘도 다 열심히 댓글 다 댓글 남겨주세요. 그리고 어, 오늘 진민조 선생님하고 영원수 목사님하고 어, 우리 반성했어요. 네, 네, 오늘도 나도 어, 이제 자 요리도 요, 용서도 치고 항상 기도를 가지고 합대한 친 친구들과 합대를 해줘서 그래서 친구들고 영혼의 내들 행복한 추억을 했어요. 마음도 심장도 또 해도 네, 오늘도 굉장히 많은 가지고 됐습니다. 네, 오늘도 아, 오늘 시간이 다 많아지고 아, 이제 눈날 말 영어주 목사님의 말, 아, 영어주 목사님 아빠만 음, 잘, 다, 말 잘 들었대요. 네, 그리고 시간이 다 만나지고 일단은 은혜를 할게요. <laughs> 네, 오늘도 어, 이제 조인주, 받임만, 조행주, 백만명 가자! <laughs> 아, 오늘 이라도 오늘은 지난해 감사하도 기도하도 어, 지난해 행복한 추억이 되었습니다. 아프지 말고 건강하시고 병원에서 입, 입원했어요. 네, 오늘도 엄마가 엄마가 없어지고 어, 그리고 비 정부 비가 와서 저는 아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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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랬어요. 아, 그리고 어 이제 어 오늘 그래도 <laughs> 그래도 연서치고 하대요. 음, 네, 오늘도 어 엄청 안 해가지고 <laughs> 네, 아빠만 아빠도 왔어요. 네, 우리 가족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수연이 동생이에요. <laughs> 네, 그래도 어, 누나는 아빠 사랑해요. <laughs> 네, 오늘도 아, 누나도 일단은 아빠 영어 목사님 아빠 오늘 할게요. 네, 나도 진민주 선생님 나도 더 열심히 또 화도 부섭도 영감이 왔대요. 네, 그리고 시간이 다 마음을 싶어요. 네, 어, 오늘도 힘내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도 댓글 달았습니다. 댓글 달았습니다. 알림 설정 따라따라 따라따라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행복 다 되세요. 안녕. 어테이.